전치사 in은 영어에서 가장 단순해 보이지만 가장 깊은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In의 핵심은 언제나 하나입니다. 무언가의 안에 있다. 어떤 범위와 상태 속에 포함되어 있다는 감각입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 공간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경계가 있고 그 경계 안쪽에 들어가 있을 때 영어는 in을 사용합니다. The man is in the house. 그 사람은 집 안에 있습니다. 이 문장에서 in은 단순히 위치만 알려주는 말이 아닙니다. 집이라는 공간이 사람을 감싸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밖이 아니라 안, 떨어져 있음이 아니라 포함되어 있음이 핵심입니다. 성경에서도 이 공간적 의미는 자주 사용됩니다. Jesus was in the boat. 예수께서는 배 안에 계셨습니다. 이 문장은 예수님이 어디 계셨는지를 말하는 동시에 제자들과 같은 공간 안에 계셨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폭풍 속에서 멀리 떨어진 하나님이 아니라 같은 배 안에 계신 하나님입니다. in은 거리보다 동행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시간 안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In은 점처럼 찍히는 시간이 아니라 넓게 감싸는 시간의 틀을 말합니다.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 and the earth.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서 in the beginning은 어느 특정한 한순간을 뜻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창조가 시작되는 시간의 큰 범위 안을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at도 on도 아닌 in을 사용합니다. 전치사 in은 보이지 않는 상태와 존재를 표현할 때 가장 강력하게 쓰입니다. 이 부분이 성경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He who believes in him is not condemned. 그를 믿는 자는 정죄를 받지 아니하느니라. 여기서 believe in him은 예수님을 믿는 대상으로 삼는다는 뜻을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존재의 영역 안으로 들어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믿음은 바라보는 방향이 아니라 거주하는 자리입니다. 성경은 이 표현을 반복해서 사용합니다. If anyone is in Christ, he is a new creation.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In Christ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삶의 정체성 전체가 그리스도라는 공간 안에 옮겨졌다는 선언입니다. 옛 삶의 영역에서 나와 새로운 존재의 세계 안으로 들어간 상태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Abide in me and I in you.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여기서 in은 잠깐 머무는 방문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거주하는 관계입니다. 서로 안에 머무는 끊어지지 않는 연합을 뜻합니다. 전치사 in은 감정과 상황에서도 동일하게 작동합니다. The disciples were in fear. 제자들은 두려움 속에 있었습니다. 두려움은 장소가 아니지만 사람을 감싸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영어는 fear 앞에 in을 사용합니다. 두려움이라는 공간 안에 갇혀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은 그 상태의 변화를 말합니다. Perfect love casts out fear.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느니라. 이 문장은 두려움이라는 상태 안에서 나와 사랑이라는 새로운 상태 안으로 옮겨진다는 뜻입니다. 성경에서 in은 항상 이동과 변화를 전제로 합니다. 마지막으로 in은 삶의 방식과 여정을 나타냅니다. We walk by faith, not by sight. 우리는 보는 것으로 걷지 않고 믿음으로 걷습니다. 이 말의 핵심은 믿음이 한 번의 선택이 아니라 삶을 감싸는 환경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in은 언제나 안쪽입니다. 밖에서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공간 안에 있으면 in, 시간의 틀 안에 있으면 in, 상태와 감정 속에 있으면 in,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in. 전치사 in을 이해한다는 것은 영어 문법을 넘어서 성경이 말하는 거함과 동행의 개념을 이해하는 것입니다.